다만 한편으로 나는 내가 언제든 이 결심을 잊어버리길 바란다. 시도 때도 없이 잊길 바란다. 계기라는 것에 붙잡혀 다시금 생의 구렁텅이에 던져지길 바란다. 잔뜩 바랜 날이 걷히고 생생해지곤 할 것이다. 실패할 것이고 나뒹굴 것이고 누린다는 말 같은 거 그때 가서는 도저히 꺼낼 수 없을지도 모른다. 그렇게 되면 나는 웅크린 나에 대해 적을 것이다. 수습의 날 속에서 바라본 풍경을, 벼랑 끝 위태로운 감각을 기록할 것이다. 살아남는다면 어느 문장은 길이 되기도 하겠지. 제 무덤 위에 어깨가 놓여있다. 담긴 손은 이따금 분주하다.